그들만의 리그라는 생각이 있어요. 어느 게 좋고 어느 게 나쁘고 이런 거 알 수가 없거든요. 부동산에 대한 가이드라인이라든가 철학들을 플랫폼에 녹이면 플랫폼을 보는 사람은 내가 엄청 해박한 지식이 없어도 내가 사는 동네 정도는 내가 지도로 보겠다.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아파트 정보 플랫폼 아실을 운영하고 있는 유거상 대표라고 합니다. 아실은 아파트 실거래가의 줄임말을 써서 회사명을 아실이라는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2014년 정도에 오픈이 되었고요. 앱과 웹사이트 통해서 사용자들에게 아파트와 관련된 주요 정보 그리고 통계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삼성그룹사에서 부동산 자문역을 했고요. VIP 고객들을 1대1로 상담을 해서 그분들의 이제 자산을 증가시켜 드리고 좋은 상담을 통해서 그분들도 도움을 받는 게 굉장히 저로서 뿌듯한 일이었는데, 제가 얻는 성과는 이제 월급에 고정이 되어 있잖아요. 회사를 다니다 보면 약간 매너리즘이 빠진다고 하죠. 단순히 급여 때문만은 아니고 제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부동산에 대한 가이드라인이라든가 철학들을 플랫폼에 녹이면 이 플랫폼을 보는 사람은 무한급수적으로 늘어나거든요. 이거에 영향받는 사람들이 과거에 삼성에 자문할 때보다 많아진다는 거에 메리트를 느꼈죠. 그래서 이제 회사를 나와서 지금의 아실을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불과 한 1년 반 전만 하더라도 100만 다운로드를 넘어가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250만 명에 육박하니까 굉장히 큰 수치죠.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이상 접속하는 사용자 수가 45만 명, 50만 명에 육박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아실을 최초에 합류할 때만 하더라도 2017년도인데 그때가 한 10만에서 15만 사이였으니까 거의 3배 정도 증가를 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불과 1년 전만 하더라도 전체 회사의 정직원 수가 저랑 공동대표님 포함해서 4명밖에 안 됐어요. 이 적은 숫자로 현재까지의 사용자를 읽어오기까지 거의 일당백으로 역할을 했다는 게 사실은 가장 큰 에피소드죠. 사람들이 제일 놀라는 포인트도 그렇고요. 아파트를 실거주로서 내가 구하기 위해서 이제 다양한 섹터들에 대한 분석 자료를 제공을 합니다. 이 지역의 매물이 늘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 근데 이 정보가 굉장히 핵심적이죠. 왜냐하면 매물이 많이 늘고 있다는 거는 팔려는 사람은 늘어나고 아직 살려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매물이 쌓이고 있다는 증거일 거고, 반대로 또 전세 매물도 쌓이고 있다는 거는 집 사가지고 자기가 들어가 살지 않고 전세로 내놓거나 월세로 내놓는 거는 늘어나고 있는데 이거에 따른 임차 수요는 별로 없다. 그 데이터만 보더라도 우리가 시장이 좀 떨어지겠는데, 가격이 당분간 또 떨어질 일이 없겠는데, 이거를 스스로가 판단할 수 있는 데이터를 좀 제공하는 데 포커스를 두고 있죠. 그래서 매물 증감이라든가 뭐 미분양 정보, 공급 물량 정보, 거래량 정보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매의 대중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경매라고 하면은 그들만의 리그라는 생각이 있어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살 수 없는 분야야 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부동산 고수면 목록 보다가 이거 괜찮은데 하고 발견할 수 있지만, 부린이 입장에서는 어느 게 좋고 어느 게 나쁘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이런 거 알 수가 없거든요. 이거를 이제 깨기 위한 가장 첫 번째 단추가 지도상의 경매 물건을 노출해 주는 거였어요. 우리 아파트 원래 한 3억짜리인데 지금 2억 5천이네? 경매로 나왔어? 이 정도는 내가 초보라도 알 수 있다는 거죠. 아실에 원래 있던 실거래가 데이터하고 경매 자료하고 보면 아, 이게 얼마나 떨어졌고 왜 떨어졌고, 그리고 지도에 이 정도 위치면 내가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지. 꼭 투자로 경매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내가 실거주 집을 경매로 마련할 수도 있고 하니까 굉장히 지금 피드백이 좋죠. 아실은 무료 앱임에도 불구하고 사용자들의 피드백이 굉장히 많아요. 이걸 고쳐달라, 이런 콘텐츠를 넣어달라. 그래서 그런 분들을 이제 초청을 해가지고 피드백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분들을 통해서 이제 아이디어를 받고 그 만드는 과정에서 아이디어가 추가돼서 그분들이 이제 참여한 컨텐츠가 아실에 드러나게 되니까 그럼으로써 단기적으로 또 사용자가 늘어난 케이스도 있어요. 사용자들을 원하는 컨텐츠를 잘 구현을 해야 광고를 하지 않고도 사용자가 늘 수 있구나. 예를 들면은 신규로 교통망이 뚫리는 GTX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플랫폼 안에 노선을 다 표시해요. 사용자는 나는 GTX A 노선만 보고 싶어 라고 하면 그 노선만 표시된 이미지를 찾아다녀요. 이 GTX는 뚫리면 이 정도의 시간 단축 효과가 있어. 근데 그런 걸 표현해준 사이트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저희는 노선 하나를 딱 클릭을 하면 다른 거는 다 없어지고 그 노선만 딱 보이는 거예요. 사용자분이 아이디어를 주신 거예요. 아주 작지만 되게 임팩트 있는 아이디어인 거죠. 노선을 다 뭉뚱그려 보여주면 이거 캡처해봤자 어떤 거를 보여주기 위해 단톡방에 올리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굉장한 한 끗 차이인 거죠. 모든 국민이 아파트를 사실 때 꼭 필요한 플랫폼이라는 인식을 하게끔 하는 것. 아실이 만들어내는 부동산 컨텐츠가 사람들이 자신의 실거주 집을 구하든 투자 목적의 자산을 일구든 간에 거기에 명백한 좀 객관적인 정보 제공을 할 수 있는 업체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게 목표입니다.